안녕하십니까. 어, 방금 소개받은 백신중학교 정보교사 정웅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오늘 초중등 AI 교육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삼 차 산업혁명 시대는 컴퓨터와 인터넷이 막 보급되던 그런 시대죠. 어, 이럴 때는 컴퓨터를 다루는 능력, 그리고 소프트웨어, 예를 들면 아래 한글이나 워드 프로세서를 다루는 능력, 이런 것들이 중요했었죠. 그리고 인터넷을 실행하고 또 웹사이트에 접속하고 그리고 간단한 웹페이지를 만들어보는 이런 교육이 소위 아이씨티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학교 현장에서 실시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이제 단순한 아이씨티 소양 교육으로는 변화하는 시대에 맞는 인재를 양성할 수 없다는 뜻인데요. 사 차 산업혁명, 지능정보기술로 인한 소프트웨어 AI 혁명. 여기서 말하는 지능정보기술은요, 단순한 소프트웨어 도구의 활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모바일과 같은 어, 신기술, 신소프트웨어 AI 기술이 인공지능과 결합돼서 우리 사회 두루 활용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사회를 말합니다. 소프트웨어 인공지능이 우리 사회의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면서 사회 전반에 걸쳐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분들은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인간이 잘하는 게 있고 기계가 잘하는 게 있어. 여기 있는 지네딘 교수, 또 한스 모라벡 교수, 마지막에 있는 이 데미스 하사비스라는 분은 바로 알파고 만든 분이에요. 이분이 하셨던 말이에요. 기계를 이기려고 하지 마라. 못 이긴다. 그런데 그 기계를 이용할 줄 아는 것이 결국 기계를 이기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런 분들은 다 컴퓨터과학 전공자들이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까 봐 세계 경제를 이끌어가는 다보스 포럼, 예, 거기에서 세계 경제를 이끌어가는 리더들이 미래 인재의 새 역량으로 제시한 십 대 역량 중에 일 위, 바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역량. 이건 다시 말하면 특별한 지식이나 공식 가지고 단번에 뿅 하고 풀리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여러 번의 절차, 알고리즘, 그리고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역량을 길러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컴퓨팅 사고력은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미래 인재 역량으로서 컴퓨터과학의 기본 개념 및 원리, 컴퓨팅 시스템을 활용하여 실생활 및 다양한 학문 분야의 문제를 이해하고 창의적 해법을 구현하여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인데요. 결국 컴퓨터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한계, 또 인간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한계, 이걸 잘 결합시켜서 시너지를 만들어낸다면 그것이 바로 미래 인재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너무 말이 어렵죠. 이런 걸 우리 학생들한테 어떻게 하냐고요? 간단합니다.
컴퓨터 과학을 배우면 되고요. 알고리즘과 프로그래밍을 배우면 돼요. 그럼 학생들이 이런 걸 만들어내요. 여기 보이는 첫 번째, 어, 스크래치로 만든 건데요. 아주 금방 만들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비 오는 날 있잖아요. 걸어가는 거랑 뛰어가는 거랑 어떤 게 비를 적게 맞을까? 우리 어렸을 때 한 번쯤은 다 생각해 본 적이 있는 그 문제예요. 이런 일상의 문제, 주변의 문제들을 학생들이 코딩으로 푸는 거예요. 문제를 잘 분석하고 추상화하고 알고리즘을 설계하고 그리고 프로그래밍하고요. 이런 능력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림은 뭐냐면 주사위의 눈금이 여섯 개잖아요. 그걸 한 번 던졌을 때 삼이 나올 확률이 육분의 일이라고 우리는 수학 시간에 초등학교 때 배우죠. 근데 주사위를 한 번 던지잖아요. 그럼 육분의 일 확률로 삼이 안 나와요. 그러면 선생님 뭐라고 가르치시냐면 많이 던져봐야 된대요. 많이가 도대체 얼만큼입니까? 그리고 많이 던져보면 진짜 그렇게 되나요? 우리 일상의 문제이고 학생들한테는 다른 수업 시간에 나오는 문제거든요. 그럴 때 정말 많이 던져보는 거예요. 이 그림은 컴퓨터가 열 번, 백 번, 천 번, 만 번, 십만 번, 백만 번, 천만 번, 일억 번, 십억 번. 제가 왜 십억 말씀드리냐면요. 이 일억 번에서 십억 번 던질 때 일 초 정도 걸립니다. 이게 컴퓨터의 계산 능력이고요. 지금 제 앞에 있는 노트북, 아주 일반적인 피씨의 계산 능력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 복잡한 문제들도 훨씬 더 창의적이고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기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이 그림은요. 밤하늘의 화성을 보면 가끔씩 역행을 한대요. 이게 왜 역행한지 어, 배운 아이가 이걸 코딩으로 구현해 본 거예요. 너무 잘 구현했죠. 이 학생이 초등학생이랍니다. 정말 놀랍지 않을 수가 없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어, 카네이션은요. 스승의 날 때 제 제자들이 저한테 파이썬으로 코딩해서 만든 카네이션을 선물했어요. 이렇게 학생들이 컴퓨터 과학을 배우면, 즉 알고리즘과 프로그래밍을 배우면 어떠한 문제라도 창의적이고 효율적으로 그전에는 생각할 수도 없었던 그런 능력을 보여준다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컴퓨팅 사고력이라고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디지털 전환 시대라고 하죠. 디지털 전환 시대에는 당연히 디지털 소양이 필요합니다. 디지털 literacy라고 부르는데요. 이 소양은 삼 차 산업혁명, 그때 말했던 아이씨티 소양과 좀 전에 말씀드렸던 컴퓨팅 소양을 함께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맥킨지와 같은 세계적인 저널리스트 또 리포트에서 다 계속해서 이야기 나오는, 나오는 것들인데요. 왜냐하면 결국은 이것들이 우리 학생들이 과연 나중에 컴퓨터 공학을 전공을 하지 않더라도, 컴퓨터 개발자가 프로그래머가 되지 않더라도 결국은 소프트웨어 에이아이랑 관련된 회사에 어떠한 식으로라도 근무를 하게 되고 어떠한 식으로라도 관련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의 장래 희망도요, 요즘에는 이쪽 분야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결국 모두를 위한 거라는 거고, 모두를 위한 교육에 대한 조용한 혁명이 이미 여러 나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앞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대표적인 나라가 영국인데요. 앞서 나온 얘기는 제가 생략하고요. 이 나라 얘기만 해볼게요. 천구백구십사 년 이스라엘입니다.
지금이 몇 년도죠? 이천이십일 년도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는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프로그래밍 과목을 고등학교 필수 과목, 심지어 이스라엘 에스에이티 수능의 필수 과목으로 지정했어요. 그런 이스라엘에서 어떤 인재가 나왔는지 제가 간단하게만 소개드리면요. 세계 최초의 온라인 쇼핑몰 이베이, 이스라엘 교육을 받은 사람들 겁니다. 그리고 세계 최초의 전자결제 시스템 페이팔, 이것도 이스라엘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만들었대요. 심지어 유튜브도 유대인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만들었대요. 이것이 결국 소프트웨어 교육이 필요하다는 반증이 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제는 인공지능 시대라고 얘기를 해요. 사실 컴퓨터 과학의 여러 도메인 중에 인공지능은 가장 마지막에 있는 건데요. 이미 그런 시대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인공지능은 인간의 지적 능력을 구현하는 컴퓨터 과학 기술입니다. 결국은 알고리즘이고 소프트웨어예요. 그러니 앞서 말씀드렸던 소프트웨어 교육에서 중요했던 알고리즘 프로그래밍이 당연히 인공지능 교육에서도 중요하게 되는 건데요. 그동안의 기계들은요, 그러니까 뼈나 아니면 근육들을 대신하는 기계였어요. 무거운 거 들 때 대신 들어주고요. 아니면 힘든 일 할 때 대신해 주는 거죠. 그런데 이 인공지능이 구현된 기능, 기, 기계는요, 인간의 지능을 대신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능력을 대신한다는 거죠. 그러니 사람이 하는 일을 얘네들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인공지능이 필요하다고 많은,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의 교육의 유형을 이렇게 세 가지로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중에서 결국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공지능이 만들어갈 시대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 결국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있는 직업은 무엇이고, 그러면 우리는 무슨 일을 해야 되고, 이런 고민들을 해야 되는 그런 필요성에 빠졌다는 거죠. AI 교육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공지능과 함께 살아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인공지능 교육은 그간 진행됐던 소프트웨어 교육이 더 심화 확장된 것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이 첫 번째 영상에서 로봇이 아, 다리를 저렇게 앞뒤로 막 움직이면서 오, 뭐 철봉을 뛰어넘는 장면이 나와요. 그죠? 이것이 학생들이 지금까지 배웠던 소프트웨어 교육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터를 움직이기 위해서 알고리즘을 설계하고 프로그래밍을 해서 움직이면 어떨 때는 두 번, 두 번 넘기도 하고 어떨 때는 한 번 넘기도 하는데요. 이걸 지켜본 학생들이 어떨 때 두 번 넘지? 모터에 전달된 파워가 얼마일 때, 기울기가 얼마일 때, 가속도가 얼마일 때, 그것들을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오른쪽과 같은 로봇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로봇이 뭐냐면요, 언제나 이 회전 돌기에 성공하는 로봇입니다. 결국 이러한 것들은 컴퓨터 과학의 다양한 개념과 원리를 바탕으로 실생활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고, 지금까지 우리가 배워왔었던 정보교육, 소프트웨어 교육이 더 심화 확장된 그런 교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AI 교육을 받게 되면 기존의 소프트웨어 교육보다 더 많은 분야에서 컴퓨팅 사고력의 전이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에 주목한 여러 나라들이 다시 조용한 혁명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정웅열 선생님께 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이 도구 중심이 아닌 원리를 중심으로 배워야 한다는 말씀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또한 인공지능을 활용한 문제 해결에 대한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인공지능으로 만들어진, 잘 만들어진 인공지능 component들, 도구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런 도구들을 잘 활용할 줄만 알면 되는 것은 아닌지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여쭤봅니다.
네, 어, 사실 제가 최근에 정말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인공지능을 그냥 도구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만 배우면 되는 거 아니냐. 굳이 원리를 알아야 되고 또 알고리즘 프로그래밍을 또 해야 되는가, 이런 건데요. 제가 이 질문을 워낙 많이 받아서 피피티를 잠깐 준비했는데요. 화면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중학교 일 학년 열여덟 명 학생을 대상으로 원리 중심의 문제 해결력을 기르기 위한 인공지능 교육을 했을 때 시작하기 전과 후에 학생들에게 인공지능이 뭐라고 생각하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을 때 학생들이 보인 답변이 이와 같습니다. 처음에는요, 그냥 이름만 얘기하더라고요. 네, 인공지능 에이전트들 아니면 본인이 알고 있는 뭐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서비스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알파고, 시리, 빅스비, 지니, 아리아 뭐 이런 것들이죠. 아마 도구 중심, 활용 중심으로 배우면 학생들이 인공지능 교육을 받아도요, 이런 이름들만 나열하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도구의 매뉴얼 교육을 했기 때문이죠. 도구의 매뉴얼 교육을 하는 거는요, 마치 인공지능 자율주행 자동차의 면허증 교육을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런 교육을 학교에서 할 필요도 할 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원리 중심으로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 교육을 받게 됐을 때 학생들 머릿속에 인공지능은 데이터, 문제 해결, 미래, 학습, 도우미, 수단, 친구로 기억이 난다는 거죠. 결국 문제 해결의 동반자, 컴퓨팅 사고력을 함양한 학생들의 모습이 나타난 것입니다. 제, 제 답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